탄! 탄 없다! 탄! 탄 없다. 예. 오빠 자리 교체! 깃발!
기름 좀 다 빼고. 기름 좀 아니 이거. 그렇지.
천천히.
자.
세 개 더 다 가져가.
이거 됐고.
땡겨야지.
뭘 땡겨?
안 땡겨세요?
몰라.
쟁글렸다.
기름 보자, 기름 보자.
기름 보자.
빼.
하나씩 빼, 하나씩 빼. 하나씩 빼, 하나씩 빼.
아니.
아니 밑에 이걸 빼야지. 이걸 밑에
이걸 탄창 빼.
이게 담창 이걸 눌러야지. 빼. 오케이.
이거 빼.
걸렸어, 걸렸어. 빼, 빼, 탄부터 빼고.
잠시만.
더블 피딩.
됐어. 논다.
넣어.
잠궈줘, 잠궈줘, 잠궈줘.
잠시만.
잠궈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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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궈줘. 간다.
잠시만. 여분 단차.
뒤에.
오늘 진짜 오늘. 가, 출발.
야씨 무겁다. 오빠 탄 어디?
저 탱크 있는데 목욕탕 앞에 탱크 깔짝깔짝 대거든.
내 탄창 들고 가.
어?
내 탄창 많아.
그렇게 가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는 안 됩니다.
아, 이건 안 돼요? 네, 아직 탄창 있다.
아, 총 너무 무거운데. 아씨. 아씨, 무거워. 씨.
깔짝댄다 또.
이 새끼가. 나 연발이야. 아, 그래?
저, 안 되는데. 아, 돼.
우리야 여기 있으라.
어.
건물 앞에.
아, 갔다 와. 아씨, 무거워. 씨. 아, 이거 안 돼요. 걸린 거예요? 돼요? 아씨, 안 됐는데요? 감사합니다. 깃발 밖으로 가도 돼요? 오빠, 지원, 지원! 지원!
더 여기서 타격하시면 안 됩니다. 물러나십시오. 물러나십시오. 서로 서로 물러나십시오.
안전.